오늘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십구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아볼로가 고린도에 있을 때에 바울이 윗지방으로 다녀 에베소에 와서 어떤 제자들을 만나 이르되 너희가 믿을 때에 성령을 받았느냐? 이르되 아니라 우리는 성령이 계심도 듣지 못하였노라. 바울이 이르되 그러면 너희가 무슨 침례를 받았느냐? 대답하되 요한의 침례니라. 바울이 이르되 요한이 회개의 침례를 베풀며 백성에게 말하되 내 뒤에 오시는 이를 믿으라 하였으니 이는 곧 예수라 하거늘 그들이 듣고 주 예수의 이름으로 침례를 받으니 바울이 그들에게 안수하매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심으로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니 모두 열두 사람쯤 되니라. 아멘. 예, 오늘 본문 말씀 사도행전 십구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 이 말씀은 사, 바울 사도의 세 번째 전도여행 때 상황이죠. 바울 사도는 두 번째 전도여행 때에 바로 이 에베소에 가려고 했던 바 있습니다. 에베소는 소아시아 지역의 중심 도시였기 때문에 소아시아 지역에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는 에베소에 복음을 전하는 게 반드시 필요했기 때문에 그렇게 계획을 세웠었습니다. 그렇지만 성령께서 그 길을 막으셨고 바울 사도의 발걸음을 유럽 대륙으로 인도하셨음을 성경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유럽 대륙으로 건너간 바울 사도는 빌립보 교회, 데살로니가 교회, 고린도 교회 등 유럽 지역의 여러 교회를 개척한 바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내용이죠. 그리고 본문에 이르러서야, 이제 비로소 세 번째 전도 여행에 이르러서야 바울 사도는 마침내 에베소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바울 사도는 이 에베소에서 본문 이후로부터 약 삼 년 가까이 머물면서 두란노 서원을 중심으로 제자들을 양성해서 소아시아 지역에 복음을 전하는 일을 했습니다. 소아시아 지역에 꽤 여러 교체, 교회를 제자들을 통해서 개척했습니다. 본문 말씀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침례나 세례를 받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기독교인들에게 적지 않게 부담을 주는 말씀이 들어 있습니다. 성령입니다. 본문에서 바울 사도는 에베소에 있는 제자들에게 너희가 믿을 때에 성령을 받았느냐 이렇게 물어봅니다. 여기서 믿을 때에, 믿을 때에 성령을 받았느냐 물어봤죠. 이 믿을 때라는 이 말은 침례 받을 때, 세례 받을 때 이것과 동의어입니다. 똑같은 말입니다. 그러자 에베소의 제자들은 성령이 계심도 듣지 못했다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성령을 받기는커녕 성령을 알지도 못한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바울 사도는 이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해주고 다시 침례를 받게 했습니다. 그리고 안수기도 했습니다. 그러자 그들에게 성령께서 임하셨고 이 사람들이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고 그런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이 사람들에게 성령이 임하시고 이 사람들이 성령을 받은 거죠. 본문 육 절에 보시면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심으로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니. 그리고 마가복음 십육 장 십칠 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십칠 절입니다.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죠. 여기서 믿는 사람은 방언을 하게 되고 귀신도 쫓아낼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본문에서는 에베소에 있는 제자들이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영접하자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고 그런 일이 생겼습니다. 이 모든 일들, 방언을 말하는 것이나 예언을 하는 것이나 귀신을 쫓아내는 일들, 이 모든 것들은 모두 성령께서 우리 믿는 사람들을 통해서 역사하시기 때문에 일어난 일이지 않습니까? 예수님을 믿으면 성령을 받는 것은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필수적인 필수 코스이라는 말이 됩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예수님 믿으십니까? 침례 받으셨습니까? 세례나 침례를 받으셨습니까? 받으셨다면 그럼 여러분들은 방언하십니까? 예언을 하십니까? 아니면 귀신을 쫓아내실 수는 있으신지요? 대답하시기가 좀 어려우시죠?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성령은 받으셨습니까? 성령을 받으셨다는 증거는 가지고 있으신지요? 그도저도 아니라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믿는다는 증거는 무엇을 내세우실 수가 있으시겠습니까? 어떤 사람이, 어떤 사람이 방금 제가 읽어드렸던 뭐 그 예문을, 성경 말씀을 근거로 해서 여러분들의 믿음에 이의를 제기한다면, 당신 예수 믿는 거 아니요, 이렇게 이의를 제기한다 그러면은 뭐라고 여러분 자신을 변론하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이단들이 주로 이런 식으로 접근하지 않습니까? 그런 이단이 여러분에게 다가온다 그러면은 어떻게 대처하시겠습니까? 이에 대한 답을 찾아보려고 합니다. 본문 삼 절에서 바울 사도는 너희가 무슨 침례를 받았느냐 이렇게 물어봅니다. 바로 앞에서 바울 사도는 너희가 성령을 받았느냐 이렇게 물어봤었죠. 그리고 에베소 제자들이 성령이 계심도 듣지 못했다 이렇게 대답을 하니까는 거기에 이어지는 질문이 무슨 침례입니다. 침례의 종류와 성령이 관계가 있다는 말이 됩니다. 이에 대한 에베소 제자들의 대답은 요한의 침례입니다. 요한의 침례를 받았다 그러죠. 그리고 본문 오 절에서는 이 사람들이 주 예수의 이름으로 침례를 다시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주 예수의 이름으로 침례를 받으니까 이들에게 성령께서 임하셨습니다.
여기서 요한의 침례와 주 예수의 이름으로 받는 침례, 이게 차이가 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받은 침례에서는 성령의 임재가 나타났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은요, 요한의 침례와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받는 침례가 어떤 차이가 있기에 이런 일이 생겼을까요? 요한의 침례는 성령과 아무 상관이 없는 침례라는 말이 될까요? 본문 사 절에서 바울 사도는 요한의 침례를 일컬어서 회개의 침례 이렇게 말합니다. 본문 사 절에 있습니다. 그리고 마가복음 일 장 사 절에서도 요한의 침례를 가리켜서 회개의 침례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마가복음 일 장 사 절입니다. 침례 요한이 광야에 이르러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침례를 전파하니, 여기서도 회개의 침례라 그러죠. 그리고 마태복음 삼 장 일 절 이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때 침례 요한이 이르러 유대 광야에서 전파하여 말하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요한이, 침례 요한이 유대인들에게 요구한 게 회개였습니다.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용서를 구하는 것이 회개지 않습니까? 모든 사람은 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죄를 고백하라고 하는 겁니다. 죄를 고백하라고 하는 것은 자기 자신에게 죄가 있음을 인정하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요한에게 나아가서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침례를 받았습니다. 자, 그러면은요, 그렇게 요한에게 침례를 받은 많은 사람들의 침례는 어떻게 되는 것일까요? 요한의 침례는 성령과 관계가 없다고 한다면 오늘 본문의 에베소 제자들이 그랬던 것처럼 다시 주 예수의 이름으로 침례를 받아야만 할까요? 그런데 우리가 아는 것처럼 예수님도 이 침례 요한에게 침례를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그때에는 성령께서 임하셨습니다. 물론 죄가 없으신 예수님하고 보통 사람들하고 차이를 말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요한복음 사 장 일 절에 보시면은요, 예수께서 제자를 삼고 침례를 베푸시는 것이 요한보다 많다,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이 말씀을 보자면은 예수님의 사역이 시작된 이후에도, 그러니까 예수님의 공생애가 시작된 이후에도 침례 요한은 회개의 침례를 여전히 계속해서 베풀고 있었다는 뜻이 됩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왜 이 침례 요한은 불필요한 일을 계속했을까 하는 의문이 우리한테 남게 됩니다.
요한의 침례는 회개의 침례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에 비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받는 침례는 구원의 침례가 됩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믿고, 즉 예수님을 나의 죄를 대신해서 대속의 죽음을 죽으신 나의 구주로, 구주로 고백하고 받는 침례는 그 사람이 구원받았다는 상징적인 의미를 갖게 됩니다. 회개와 믿음의 고백이 이 침례 행위 안에 들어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받는 침례는 우리의 구원을 상징하게 됩니다. 이에 비해서 요한의 침례는, 요한의 회개의 침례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받는 침례에 비해서 미완성인 셈이 됩니다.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로서 예수님의 길을 예비하는 요한의 침례는, 그런 역할을 띠고 온 요한이 준 침례는 구약적인 침례의 성격을 갖습니다. 구약의 제사가 완전하게 사람들의 죄를 없애지 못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 차례 반복을 해서 제사를 지내게 되는데 그것과 유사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요한의 침례는 예수님을 맞이할 준비 단계에 머무르는 침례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본문에서 바울이 너희가 성령을 받았느냐 이렇게 묻고 있는 것은 당신들은 준비 단계를 넘어서 구원의 단계로 들어갔느냐 이런 질문이 됩니다. 아직도 준비 단계에만 머물러 있는 것은 아니냐, 구원까지 이르지 못했지 않느냐, 그런 질문을 바울 사도가 하고 있는 겁니다. 성경에서 보면 회개의 선포는요, 만약 회개하지 않았을 경우에는 그에 대한 대가를 치러야 한다는 경고의 뜻을 함께 가지고 있습니다. 회개의 선포가 경고의 뜻을 함께 가지고 있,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 회개하라 이렇게 말씀을 선포했을 때 그 말을 듣는 사람이 회개하라고 하는 그 말씀을 거부한다면 벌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회개의 선포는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좋은 예를 성경에서 우리가 찾아볼 수 있는데요. 사흘 동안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요나 이야기에 등장하는 큰 도시 니느웨. 이 니느웨는 요나의 경고를 듣고 회개한 도시입니다. 만약에 이 도시가 회개하지 않았다면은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벌을 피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자신들에게 임할 예정이었던 하나님의 심판을 이 사람들은 회개했기 때문에 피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그와로 반대로 예레미야 선지자가 예루살렘을 향해서 회개의 선포를 했을 때 예루살렘 사람들은 그 예레미야 선지자를 무시했습니다. 그리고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바벨론 군대가 예루살렘을 쳐들어와서 짓밟아버리는 그런 심판을 피하지 못했습니다. 따라서 회개의 선포는 무서운 겁니다. 심판을 전제로 하는 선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듣지 않으면 큰 대가를 치러야만 하는 공포가 이 회개의 선포에 들어있다는 말씀입니다. 다분히 율법적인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율법은 사람들에게 죄를 깨닫게 하는 역할을 하는 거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율법에 비추어서 자기 자신을 비추어 보고 하나님의 법에 자기 자신을 비추어 보고 자신에게 죄가 있음을 깨닫고 그렇게 자신의 죄를 깨달았으면 회개하라는 것이 율법의 요구입니다. 그리고 죄를 범한 사람은 벌을 받는다는 것이 율법의 가르침입니다. 이에 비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받는 침례는 구원의 침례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심판을 전제로, 전제로 공포를 주려는 목적이 여기에는 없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침례를 받는 것은 거룩하신 성자 하나님께서 자신을 위해서 대신 죽어주신 놀랍고 엄청난 사랑을 받은 존재인 자기 자신을 발견하고 그 사실을 고백하고 인정하는 침례인 것입니다. 요한의 침례가 경고의 성격을 가지고 있다면 예수님의 이름으로 받는 침례는 무한한 사랑과 또 절대로 변하지 않는 약속을 보장받는 침례라는 말씀이 됩니다. 앞에서 저는 이 요한의 침례를 일컬어서 미완성된 침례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왜 그렇게 말씀드렸는가 하면은요, 요한이 베푼 침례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받아들여서 성령을 받기 위한 준비 단계로, 성령을 받기 위한 준비 단계로 마음의 변화를 일으켜서 자신의 삶을 바로 잡기 위한 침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한의 침례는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미완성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누가복음 삼 장 십육 절에 보시면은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요한이 모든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물로 너희에게 침례를 베풀거니와 나보다 능력이 많으신 이가 오시나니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침례를 베푸실 것이요. 예수님을 가리켜 하시는, 하는 말씀이죠. 침례 요한은 자기 자신은 물로 침례를 주시지만 예수님께서 자기 뒤에 따라오시는 예수님께서는 성령과 불로 성령 침례를 주실 거다는 말씀입니다. 자신의 물침례가, 자신의 물침례가, 요한 침례, 요한의 물침례가 성령 침례를 통해서 완성돼야 한다는 그런 말을 하고 있는 셈이 됩니다. 따라서 본문에서 바울이 만난 에베소의 제자들은 물침례에 머물러 있고 아직 성령 침례의 단계로 나아가지 못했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게 됩니다. 바울 사도가 이들을 보고서 간파한 게 바로 이 부분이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이 사람들이 성령을 아직 받지 못했다는 걸 이들의 모습에서 알 수 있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요, 바울 사도는 에베소의 제자들을 보고서 어떻게 이 사람들이 아직 성령 침례까지 이르지 못하고 물침례 단계에 머물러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을까요? 본문에서는 바울 사도가 에베소의 제자들을 보자마자 이들에게 뭔가 문제가 있다는 걸 직감했다는 그런 느낌을 받지 않습니까? 성령을 받은 사람에게 나타나는 특징이 있습니다. 바울 사도가 그걸 캐치한 거죠. 대표적인 특징으로 갈라디아 오 장에 아홉 가지 성령의 열매가 나오죠. 갈라디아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이 잘 아시는 것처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성령을 받은 사람들한테서는요, 사랑도 나타나고 희락도 보이고 화평도 보이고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이런 열매들이 나타나야 한다는 말씀이 됩니다. 이런 모습이 나타나야 그 사람이 성령을 받은 사람이라는 것이 됩니다. 그리고 이런 모습이 나타나는 사람이라야 성령을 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구원받은 사람이라는 말도 됩니다. 그러면 이 말이 또 우리를 부담, 부담스럽게 합니다. 이런 것들이 우리를 힘들게 하죠. 이 아홉 가지 성령의 열매, 우리가 감당하기에 쉽지 않은 일들입니다. 이 말씀이 사실은 신앙생활하는 우리들에게 큰 짐이 되기도 합니다. 막막하게 만들기도 하죠, 때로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어떤 분들은 자포자기해서 아예 말씀대로 사는 것을 포기하는 경우도 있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자포자기해서 물러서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이런 조건을 성경에 제시해 주지는 않으셨을 겁니다. 틀림없이 그럴 겁니다. 또한 우리에게 우리가 이 아홉 가지 성령의, 성령의 열매를 맺을 수 있는 방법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무조건 강요하시는 그런 하나님도 물론 아닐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성령의 열매를 맺을 수 있다는 희망이 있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물론 쉽지는 않습니다. 우리 능력으로는 되지 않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노력해도 이런 성령의 열매를 우리 힘으로 맺을 수는 없습니다. 성령의 인도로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성령의 열매입니다. 구해야 됩니다. 예수님을 닮은 삶을 사는 사람은, 그렇게 살기를 원하는 사람은 성령의 인도를 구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사랑을 자신의 삶에서, 예수님의 사, 사, 사랑을 자신의 삶에서 다만 얼마라도, 다만 얼마라도 드러내는 사람이라 그러면 성령의 인도를 받고 있는 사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예수님을 닮은 삶을 살고 있는지 그렇지 않은지 이걸 통해서 우리가 우리 또는 우리 옆에 있는 다른 동료 그리스도인이 성령을 받았는지 여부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성령의 인도를 받는 사람은 성령이 임하여 계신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런 사람에게는 성령께서 인도하시고 맺어주시는 열매가 맺혀진다는 겁니다. 그런 사람은 본문에, 본문에서 말씀하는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심으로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한 이 사람들, 이 사람들과 다를 바가 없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았다고 해서 모두 방언도 해야 되고 예언도 해야 되고 그런 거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성령의 은사는 다양합니다. 예언도 있고 방언도 있고 귀신을 쫓아내는 능력도 있고 병 고치는 은사도 있고 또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성령의 은사 중에 하나이지 않습니까? 근데 이 모든 것들은 성령께서 주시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들에 각각 차등을 두거나 차별할 수가 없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일 절에서 말씀하는 것처럼 한 성령께서 원하시는 뜻에 따라서 일방적으로 나누어 주시는 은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중에 어떤 것을 가지고 있던지 성령께서 임하여 계신 사람이라는 것에는 차이가 없습니다. 혹시 이 말씀을 들으면 여러분들 중에서는 그렇지만 나는 그 중에 어떤 것도 가지고 있지 않은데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렇다 그러면은요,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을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무슨 말씀인가 하면은요, 이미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한 사람은 성령께서 역사하신 사람이라는 말씀입니다. 성령께서 내주하여 계시는 사람인 것입니다. 우리 중에서 이 자리에 앉아 계신 분들 중에서 침례를 받으셨거나 세례를 받으셨거나 이렇게 받으신 분들은 모두 여기에 속합니다. 우리가 침례 받을 때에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령께서 함께하지 않으시면 그런 고백을 할 수가 없습니다. 성령의 은사와 열매를 구분하지 않고 지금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성령의 열매는 아홉 가지 말씀드렸죠. 갈라디아서에 나오는. 그리고 이제 귀신을 쫓아내고 방언을 하고 이거는 성령의 은사에 해당이 됩니다. 그걸 구분하지 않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양쪽 다 성령께서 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구분을 안 하고 말씀드립니다. 근데 이 중에서 은사가 됐던 열매가 됐던 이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요, 사랑입니다. 성령의 열매 중에 아홉 가지 중에서 핵심이 되는 덕목은 사랑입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있다 그러면은 나머지 덕목은 그 사랑에 따라오는 것이다, 이렇게 보셔도 큰 무리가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사랑이신 하나님 안에 거할 때 우리에게는 희락도 있게 되고 화평도 있게 되고 그런 것이 다 따라오는 것이 된다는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랑장으로 유명하죠. 이 사랑장에서는 대단한 성령의 은사라고 할지라도, 대단한 성령의 은사, 설령 죽은 사람을 살려낼 수 있는 그런 은사를 받은 사람이다 할지라도 이 사랑보다 크지 못하다, 이렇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핵심은 사랑입니다. 우리가 사랑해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사랑해야 하는 이유는 우리가 예수님께 그런 사랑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나를 위해서 대신 당신의 생명을 내어주신 그런 사랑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랑하는 삶을 살 수 있다면은, 사랑하는 삶을 산다는 것은 예수님을 닮은 삶을 사는 것이 됩니다. 성령께서 임하여 계신 사람이 해야 될 일은 예수님처럼 사랑하는 일이라는 말씀입니다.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일입니다. 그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일입니다. 근데 사실 우리는 사랑하라 그러면 그 사랑하는 것조차도 그렇게 쉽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그렇죠? 사랑한다는 것 자체가 우리한테 어렵게 느껴집니다. 특히 이제 예수님께서는 원수도 사랑하라 그러지 않습니까? 근데 크게 부담 가지실 필요 없습니다. 작은 것부터 해나가시면 됩니다. 작은 것부터 해나가시면 되는데 쉬운 거 한번 알려드려 보겠습니다. 종교개혁가 마틴 루터 아시죠? 이 마틴 루터라는 사람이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악마를 퇴치하려면 비웃고 업신여기는 게 상책이다. 악마는 경멸을 참지 못하기 때문이다. 무슨 말씀인가 하면요, 사탄은 자기를 비웃는 걸 가장 싫어한다는 말씀입니다. 토마스 모어라는 사람도 이런 말을 했습니다. 오만한 영, 악마는 놀림감이 되는 걸 참지 못한다. 사탄은 다른 사람들이 자기를 놀리는 걸 참지 못한다는 말입니다. 다른 사람들, 다른 존재들로부터 숭배받고 대우받고 싶어하는 게 사탄의 본성입니다. 그것 때문에 하나님 앞에 도전하고 반역을 일으킨 게 사탄이라는 존재지 않습니까? 그래서 자신이 대우받기를 좋아하는 사탄은 반대로 사람들이 자기를 멸시하고 무시하고 조롱하는 이걸 참지 못한다는 말씀입니다. 또 다른 사람이 대우받는 꼴을 보기, 보지 못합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을 비웃고 깔보고 놀림감으로 만드는 일을 사탄이 즐겨합니다. 이게 사탄이 하는 일입니다. 그래야 자기 자신이 돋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불행하게도 우리한테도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우리도 우리 자신을 돋보이게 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을 찍어 누르는 그런 일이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우리도 남이 나를 우습게 보면은 화가 납니다. 견디지 못합니다. 그래서 남을 억지로라도 우습게 만들어 버리려고 하는 그런 못된 습성이 우리한테도 있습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사탄에게 영향을 받고 있다는 증거가 됩니다. 우리가 이런 사탄의 손아귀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은 사탄처럼 행동하지 않는 겁니다. 사탄을 닮지 않으면 되는 겁니다. 물론 예수님을 닮으면 되는 겁니다. 그게 곧 사탄의 손에서 벗어나는 건데 사탄처럼 행동하지 않는 것 또한 사탄에게서 벗어나는 방법입니다. 다른 사람을 비웃고 놀림감으로 만드는 일을 하지 않는 것이 여기에 해당될 수 있습니다. 사탄이 이런 일을 좋아하기 때문에 그렇죠. 그것이 사탄에서, 사탄의 손아귀에서 벗어나는 방법이 됩니다. 사랑한다는 것의 출발점이 바로 이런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다른 사람을 비웃거나 놀리지 않는 것, 이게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출발점이라는 말씀입니다. 훨씬 쉬워지지 않습니까? 그렇게 된다 그러면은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본을 따라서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것, 그다지 어렵지 않은 겁니다. 사랑하는 것이 잘 안 된다 그러면은 다른 사람 무시하는 것, 이거 하지 않는 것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그것 또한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방법 중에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쉬운 것부터 우리가 하게 되면 사탄의 손아귀에서 우리가 점점 벗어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삶을 우리가 점점 닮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서 성령께서 임재하신다는, 임재하여 계신다는 증거가 점점 드러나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이라는 증거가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이제 여러분들은 한번 다짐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른 사람 비웃지 않겠다고 말입니다. 그리고 성령의 도우심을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일이 여러분의 삶 속에서 실제로 조금씩 조금씩 이루어져 갈 때 그것이 본문에서 말씀, 본문에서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는 사람들처럼 여러분들에게도 이미 성령께서 임하여 계신다는 증거가 되기 때문에 드리는 말씀입니다. 그렇게 될 때에 성령을 받았다고 여러분들께서는 자신 있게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이단이 우리들의 믿음에 약한 부분을 파고 들어온다고 할지라도 걱정할 게 없습니다. 우리한테도 틈이 없어질 수 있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거짓말하는 영인 사탄은 저희를 여전히 속이고 있습니다. 이미 하나님의 자녀인 저희들이 의심의 마음을 갖게 만들어서 성령께 붙잡힌 바 된 사실조차 의심하도록 만듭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에게 사랑하는 마음 주시길 원합니다. 저희를 사랑하신 예수님처럼 예수님을 닮아서 저희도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예수님 닮은 삶을 살 수 있기를 원합니다. 저희를 도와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